세상을 이기는 승리, 당신 안에 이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한 해를 시작하며 세운 계획들이 현실의 벽에 부딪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더 강해져야 한다. 더 많이 소유해야 이길 수 있다. 하지만 오늘 요한일서 오 장은 전혀 다른 승리의 비결을 선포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오늘 당신의 인생을 바꿀 진짜 승리의 설계도를 공개합니다. 사랑하면 계명은 더 이상 짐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신앙생활을 무거운 짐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이를 등에 업고 가는 부모가 그 무게를 짐이라고 부르던가요? 아니요, 그것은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지키는 순종은 우리를 짓누르는 짐이 아니라 우리를 날게 하는 날개가 됩니다. 믿음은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불가능을 이긴 설계도, 브루클린 다리의 비밀. 뉴욕의 브루클린 다리 공사 당시 설계자였던 워싱턴 로블링은 사고로 전신이 마비되었습니다. 모두가 공사는 끝났다고, 세상의 한계를 넘을 수 없다고 비웃었죠. 하지만 그는 침대에 누워 유일하게 움직이는 한 손가락으로 아내의 손등에 모스 부호를 두드렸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설계도를 완벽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신뢰는 세상의 불가능을 이기고 위대한 다리를 완공했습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통해 주신 완벽한 생명의 설계도가 있습니다. 세상의 조롱보다 이 설계도를 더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 설계도는 확실합니다. 물과 피, 그리고 성령이라는 삼중 증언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 결론은 놀랍도록 심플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생은 죽어서 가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당신은 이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승리자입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당신은 이미 이겼습니다. 올 한 해 남은 날들도 세상은 우리를 흔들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승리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소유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 안에 아들이 계시다면 승리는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승리의 주님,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를 짓누를 때마다 물과 피와 성령으로 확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계명이 무거운 짐이 아니라 사랑의 날개가 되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아들 예수님과 함께 오늘이라는 시간을 담대히 승리하며 걷게 하옵소서. 이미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한 문장. 당신 안에 예수님이 세상보다 크십니다. 오늘 그 생명으로 당당히 걸으십시오.